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S뉴스 홍준영입니다. 정치 불신의 출발점으로 지목되어 온 공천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국민의힘이 정면 대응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공천 과정에서의 금품 제공과 청탁, 부당한 개입 등 각종 불공정 행위를 근절하기 위해 공천 비리 신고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은 공정하고 투명한 공천이 선거 승리의 출발점이자 국민 신뢰 회복의 최소 조건이라며 공정한 경선을 훼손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 가감없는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특히 공천 과정에서의 금전 거래와 외압성 개입, 특정 후보 밀어주기 등 그들의 지적된 관행을 이번 기회에 뿌리 뽑겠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은 접수된 제보를 철저히 검증해 사실로 확인될 경우 당헌 당규에 따라 엄정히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천을 둘러싼 불신을 끊어내고 정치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지 이번 신고센터 운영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자세한 신고 방법은 아래 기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KMS뉴스 홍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